사실 제가 연애를 안해봤어요.
그리고 소멸도 익숙함.
그거는 사랑까지는 아니고 그냥 좋아하는 정도?
네, 그냥 좋았어요.
좋아하는 것과 사랑하는 것의 차이는?
있으면 좋아, 없으면 안 돼.
우정마저 사랑할 수 있는 것.
좋아하는 거는 이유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어, 예쁘다든지 멋지다든지 뭐 목소리가 좋다든지 그랬었는데 사랑하는 데는 별로 이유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그냥, 네, 그냥 좋았어요.
사랑은 조금 더 책임감이나 책임을 요구하는 것이 아닌가, 그것이 변별적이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.
대학생으로 치면 강의를 들어야 되는 시간에 강의를 내팽개치고 달려갈 수 있다면 그건 사랑이고, 아, 그래도 좀 강의는 들어야지 싶으면 그거는 사랑까지는 아니고 그냥 좋아하는 정도?
그 사람을 생각했을 때 마음이 따뜻해지고 기분이 좋아지면 좋아하는 거고, 약간 좀 가슴이 한 구석이 약간 좀 아리는 느낌이 더해진다면 사랑하는 것 같아요.
좋아하는 건 현재인 느낌이고 사랑하는 건 항상 과거인 것 같아요. 사랑했다라는 건 항상 지나고 난 다음에 아, 내가 그걸 사랑했구나. 내가 이 꿈을 굉장히 사랑했구나. 이 사람을 사랑했었구나. 약간 그런 순간들을 사랑했었구나 하고 과거에 느끼게 되더라고요.
사랑은 언제 시작되고 언제 소멸될까요?
시작은 익숙함, 그리고 소멸도 익숙함.
내가 더 이상 이 관계를 좀 지속하고 싶지 않을 때?
사랑이란 게 내가 누구한테 사랑한다 이렇게 말하는 순간 제가 사랑한다는 걸 알게 되는 것 같아요.
진짜 갑작스럽게 찾아왔다가 어, 정말 천천히 쓸려 내려가는 것 같아요.
나도 모르는 새 어느새 딱 시작되는데 또 소멸되는 건 되게 힘든 것 같아요.
그 가랑비에 옷 젖는다는 말이 있듯이 어느 순간 이제 젖어 있어서 시작을 잘 모르는 게 사랑인 것 같고, 그 가랑비에 젖은 옷이 좀 축축하고 불편해지면 그때 이제 사랑이 끝나는 거겠죠?
어떨 때 사랑한다고 느끼시나요?
음, 상대방이 나에 대해서 기억해줄 때.
없는 게 좀 상상조차도 안 될 때?
내가 싫어하는 행동도 밉게 안 보일 때.
어, 저는 배려가 좋아질 때?
그냥 그 사람이 보고 싶을 때나 뭐 그 일이 하고 싶을 때 다 내팽개치고 달려 나갈 때?
과거를 되돌아봤을 때 사랑했구나? 뭐 이렇게 느끼는 것 같습니다.
그 사람이랑 뭘 같이 해서 좋았던 기억보다 해주지 못한 것들이 더 이제 신경 쓰일 때 사랑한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.
사실 제가 연애를 안해봤어요. <laughs> 제가 피아노 치는 거를 거의 사랑한다라고 말할 정도 있을 것 같은데, 언제든지 생각이 나고 그것에 어, 나의 삶을 어떤 전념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 저는 그런 걸 느꼈던 것 같습니다.
제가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아니면 희생을 하더라도 그런 게 하나도 안 아까울 때 저는 사랑이라는 감정을 좀 느끼는 것 같아요.
당신이 생각하는 사랑의 색깔은 무엇인가요?
저는 보라색이라고 생각합니다.
진한 보라색?
되게 꿈 같은데 그건 아니더라고요.
어, 파랑과 빨강이라는 전혀 다른 색깔이 섞여서 만들어진 색이기도 하고 그 색이 섞일 대로 섞이고 나서 서로의 영향을 받으면서 성숙해지고 나면 진한 보라색이 되는 것 같아요.
주황색.
진한 파랑일 것 같아요.
약간 음, 핑크빛? 연분홍? 약간 보고만 있어도 몽글몽글한 그런 색.
제 생각에는 투명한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사랑하는 건 숨길 수 없으니까요.
핑크색, 검은색? 그러니까 사랑은 저는 어쩔 수 없이 이제 이별이나 아픔을 수반한다고 생각하는데 사랑의 색깔은 핑크색이고 그 이별이나 아픔의 색깔은 검은색이기 때문에 항상 두 개가 같이 가는 게 사랑인 것 같아요.
저는 약간 섞여 있는 소용돌이 같은 색깔? 저는 항상 사랑에는 이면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하나의 색깔로 정의되거나 하나의 느낌으로 정의될 수가 없고 사랑의 형태도 다양하고 항상 제가 마주하는 사랑의 색깔이 다 달라서 그렇게 생각합니다.
사랑을 한마디로 정의하자면?
어, 사랑은 물이다.
사랑을 한마디로 정의하면
어, 잘 모르겠어요.
사랑이라고 <laughs> 하고 싶은데요.
음, 과거?
연약하지만 눈부신 이야기.
음, 사랑은 나눌수록 많아지는 거.
마음이 아리는 감정?
전부? 어, 내 모든 걸 다 바칠 수 있는 그런 전부라고 생각합니다.
오케이.
좋습니다.